황진이, 스스로를 선택한 사람. 황진이를 떠올리면 대부분 자유라는 단어를 말한다. 사랑을 쫓은 여자, 규범을 깬 기생, 당대 최고 미인. 그러나 이 모든 이미지는 결과다. 중요한 것은 그 이전이다. 황진이는 자유롭게 태어난 사람이 아니다. 그녀는 태어나는 순간부터 선이 그어져 있었다. 양반과 기생 사이, 인정과 배제 사이. 그 경계에서 그녀는 한 번도 안전한 위치에 있지 않았다. 황진이의 출생은 애매했다. 아버지는 양반이었고 어머니는 기생이었다. 이 조합은 조선에서 가능성의 문을 닫아버린다. 공식적인 길은 없었다. 아무리 똑똑해도, 아무리 재능이 있어도 선택지는 주어지지 않았다. 황진이는 이 사실을 일찍 알았다. 그래서 그녀는 기다리지 않는다. 올라갈 수 없는 길이라면 아예 다른 길을 선택한다. 기생. 많은 사람들이 이 선택을 자유라고 부른다. 하지만 그건 자유의 시작이 아니라 제약의 다른 이름이었다. 기생은 몸과 재능을 모두 공개해야 했다. 노래하고 춤추고 말해야 했다. 황진이는 이 조건을 피하지 않는다. 대신 이 조건을 자기 방식으로 사용한다. 그녀는 단순히 아름다운 여자가 되지 않는다. 시를 짓고 논쟁을 벌이고 상대를 시험한다. 황진이는 자신을 대상으로 두지 않는다. 항상 주체로 둔다. 그녀가 남자들을 유혹했다는 이야기는 많다. 그러나 그 이야기의 중심에는 항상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 황진이는 결코 끌려가지 않는다. 항상 끌고 간다. 그녀의 연애는 감정의 폭발이 아니라 관계의 설계였다. 상대를 사랑하기 전에 먼저 관계를 정리한다. 기대하지 않고 매달리지 않고 소유되지 않는다. 이 태도는 당시 사회에서 위험했다. 여자는 선택받는 존재여야 했다. 황진이는 선택하는 존재가 되었다. 그래서 그녀는 사랑받으면서도 미움받는다. 존경받으면서도 비난받는다. 그녀의 시는 짧다. 그러나 날카롭다. 감정을 흘리지 않는다. 붙잡지 않고 설명하지 않는다. 그녀의 시에는 항상 거리감이 있다. 이 거리감이 황진이를 더 매력적으로 만든다. 그러나 이 거리감은 대가를 요구한다. 황진이는 완전히 어디에도 속하지 못한다. 양반 사회에도 기생 사회에도 완전히 안착하지 않는다. 그녀는 항상 경계에 있다. 자유는 고독을 동반한다. 황진이는 그 고독을 알고 있었다. 그래서 그녀는 스스로를 가볍게 다루지 않는다. 황진이는 사랑을 목적으로 삼지 않는다. 사랑은 수단에 가깝다. 자기 존재를 확인하는 방법, 자기 한계를 시험하는 도구. 이 점에서 그녀는 낭만적인 인물이 아니다. 오히려 극도로 현실적이다. 황진이는 규범을 부수지 않았다. 규범을 정확히 이해한 뒤 그 틈을 사용했다. 그래서 그녀는 처벌받지 않으면서도 위험했다. 완전히 체제 밖으로 나가지 않으면서 체제를 불편하게 만든다. 이것이 황진이의 진짜 전략이다. 그녀의 말년은 조용하다. 전설은 많지만 기록은 적다. 그녀는 마지막까지 자기 삶을 설명하지 않는다. 변명도 없고 후회도 남기지 않는다. 황진이는 해명하지 않는 사람이다. 자기 선택을 끝까지 책임진다. 그래서 그녀는 지금까지도 해석된다. 자유로운 여자, 비극적인 여자, 시대의 반항아. 그러나 그 모든 이름보다 정확한 표현은 이것이다. 황진이는 자기 삶을 남에게 맡기지 않은 사람이었다. 주어진 조건 안에서 가장 위험한 선택을 의식적으로 고른 사람. 그래서 그녀의 자유는 가볍지 않다. 그 자유는 대가를 알고 선택한 자유였다. 황진이는 사랑받기 위해 자유로워진 것이 아니다. 자유롭기 위해 사랑받는 자리를 포기한 사람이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지금도 많은 사람을 불편하게 만든다. 왜냐하면 그녀는 묻기 때문이다. 당신은 지금 선택하고 있는가, 선택당하고 있는가?